없다.
얘기 시작해.
내가 코인 대선배란 말이야.
그리고 우리는 가까우면
그리고 내가 2018년도부터 내가 코인을 했었고, 그때 내가 원래 믿고 있었던 코인이 퀀텀이었고, 퀀텀이 나도 지금도 몰라. 5년이 지난 지금도, 18년에서 5년이면 24년 맞지? 5년이 지난 지금도 퀀텀이 무슨 코인이고 어디에 쓰이고 나 몰라요. 난 몰라요. 모르지만 내 희노애락을 함께 했고 그 코인은 나한테 웃음과 울음을 함께 줬어. 근데 그 코인이 현재 잘 나가고 있고 난 얘를 끝까지 믿고 싶고,
우리 예전에 그 패션 하니까 패션 박스 따는 거 있어요.
뭐 나중에 미래에 뭐 삼성이나 LG나 어디가 퀀텀을 대신한, 퀀텀이 지금 무슨 기능을 하는지 나조차도 몰라. 산 매수자인 나도 얘가 뭔 코인이고 무슨 기능을 하는지 나도 몰라. 그냥 사는 거야. 이름 이쁘고 내 희노애락과 내 5년을 같이 했어. 사는 거야. 사고 나한테 수익을 안겨주면 그걸로 난 이쁜 거야. 복덩어리인 거야. 굳이 내가 거기서 뭐 얘가 뭐지? 어디다 쓰이지? 이 퀀텀은 퀀텀 이 퀀텀이 처음 하나 결제를 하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진 않은 거야. 퀀텀으로 뭐 결제 가능한 거야? 물어보지도 않고 뭐 어디다 결제 가능해? 몰라.
<laughs> 퀀텀은 결제 가능한 거예요.
그런 것도 몰라.
<laughs>
그 이 퀀텀이면 저기 소주 한 병 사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작업할 뭐 맨날 작업하는 거야. 그러니까
퀀텀으로 2회 결제 가능한가요?
그치. 한 20 퀀텀이면 이거 결제 가능한가요? 뭐 이렇게 물어보진 않고 그냥 내 희노애락 같이 했던 퀀텀 2018년도에 처음 알았던 너, 2018년도에 알았던 퀀텀
똑똑하면 똑똑 잘라주고. 슈퍼 하는 거는
끝까지 함께 가고 싶고,
밑에 4면 위에 4면
마지막으로 웃는 모습으로 퀀텀이 나한테 보답을 해줬으면.
그래서 너 근데 퀀텀은 알겠는데, 그래 퀀텀 난 솔직히 모르겠고 좋은 코인인지도 모르겠어. 퀀텀은 어디다 쓰이는지도 모르겠고 퀀텀은. 근데 비트코인은 추가적으로 너 왜 안 사는 거야? 비트코인 대장이잖아. 대장은 사줘야지.
그냥
대장은 사줘야지. 꾸준히. 왜 안 사줘?
아직 아니야.
코인이 섭섭하잖아, 비트코인이. 어? 비트코인도 너한테 사랑을 받고 싶은데 왜 퀀텀만 사랑하냐고. 알트코인. 내가 대장인데 대장인 나를 사랑해주지 않고 왜 알트코인한테 사랑하냐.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퀀텀이 서운, 아니 비트코인이 서운할 수 있잖아.
18년도에 대장은 퀀텀이었어.
오는 거야. 근데 숙소에서
내 인생의 대장은 퀀텀이었다.
그러니까 그 김포에 있을 때
거기에 500을 꼬라박았고 500이란 돈을 딱 한순간에 한 위치의 돈에 딱 넣고,
지하를 안 갈라 그래. 그때는 김포에 사는 젊은 친구들 있었잖아.
여기는 아줌마들이
그래서 어느 누구보다 퀀텀에 대한 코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
왜 맞아 안 가르쳐주냐고
얘가 어떻게 움직이겠구나. 아, 얘가 오늘 승질이 났네. 아, 얘가 오늘 기분이 나쁘네. 아, 오늘 얘가 기분이 좋네.
경찰 사무실에
얘를 우르르 쭈쭈 해주면 이제 딱
봐봐, 세야, 봐봐. 나중에 네가 0.0001%의 확률로 여자친구를 만났어. 어? 여자친구 만났는데 여자친구가 오래 만났어, 여자친구를. 그것도 확률 높은 확률로. 아주 더 굉장히 낮은 확률로 여자친구를 만나서 굉장히 낮은 더 그보다 더 낮은 확률로 오래 만났어, 여자친구를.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봐봐, 들어봐.
지랄하고 있네, 씨발.
이거 사실이잖아. 그리고 여자친구가 이런 말을 해. 오빠, 우리 연애도 오래 했고, 아니 나도 나이가 차는데, 어? 오빠도 점점 이제 40대 넘어서 이제 50대 돼가고 나도 이제 40이 돼가는데 결혼 언제 해? 내가 어? 내가 돈이 없고 하는데 오빠는 돈이 있어야지 남자자니까. 응?
저 여기
오빠가 돈이 없으니까 내가 결혼을 못하는 거야. 내가 능력이 없어서 결혼 못하는 게 아니라, 물론 나도 능력이 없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오빠가 돈이 없어서 내가 결혼 못하는 거야. 이 모양 이 꼴로 살고 있는 거야 내가. 어? 나는 언제 결혼해? 오빠가 돈 있어야 결혼할 거 아니야 내가. 어? 그리고 아직 말 안 끝났어. 들어봐 오빠. 어? 오빠 지금 이벤트, 어? 빼빼로데이, 그리고 올해 뭐야 지금 2월 14일, 어? 화이트데이인가 뭔가 그 있잖아, 뭐 뭐야 발렌타인데이.
아, 발렌타인데이.
그래, 발렌타인데이, 그리고 다음 달 3월 14일 화이트데이.
그건 여자가 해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게 뭐가 중요해 오빠. 남자면 오빠가 나한테 줘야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여튼 그거, 어? 그리고 또 뭐야, 또 로즈데이, 빼빼로데이, 또 크리스마스.
어린이날 석가탄신일 다 넣어.
크리스마스.
다 넣어, 씨발, 그.
아니 들어봐 오빠, 나 말 안 끝났으니까. 왜 오빠는 그래서 문제야. 자 봐봐. 그리고 그런 이벤트, 그리고 100일, 200일, 300일, 또 결혼하기 전에 또 뭐 오빠 나한테 큰 이벤트를 해줘야 할 거 아니야. 뭐야?
프로포즈 뭐 이런 거.
그래, 프로포즈 말 잘했네. 그것도 기억하고 있네.
뭐 투투도 해줘야 되고 다 해줘야 되고.
프로포즈 투투를 애들이 하는 거니 내가 그거 생략할게. 자, 그런 이벤트와 그 기념일 다 챙겨주고, 어?
아, 100일마다?
그건 오빠 능력에 따라서 했는데 기대도 안 해. 솔직히 오빠, 아니 오빠 인생에서 내가 그거 기대 안 할게.
한마디로 세 달에 한 번씩 해달라는 거야?
어? 그리고 오빠 말 한 번 잘했다 아까. 어린이날, 어버이날, 어? 어버이날 우리 부모님한테도 또 이제 찾아뵈가지고 또 뭐 해줘야 되고, 추석, 설날, 또 우리 명절날 우리 가족 찾아와가지고 또 뭐 해줘야 되고, 어?
난 네 고향,
우리 아버지 생신, 어머니 생신, 기타 등등, 어? 내 동생, 어? 내 오빠, 뭐 이렇게 기타 등등 다 해줘야 할 거 아니야.
난 네 고향이 어딘지도 몰라.
근데 그것도 다 챙겨주고, 어? 결혼 자금은 또 마련했어? 그거 다 하는 와중에 그것도 못해? 아니 그런 이벤트, 빅 이벤트랑, 어? 사소한 이벤트 다 해주고, 프로포즈도 해주고, 어?
결혼 자금도 준비해야 되는데 왜 결혼 자금도 못 준비해? 그래서 내가 결혼을 못 하는 거야. 오빠가 돈이 없으니까. 어? 나 지금 화가 너무 많이 나 있어, 오빠. 나 진짜 뒤집어질 것 같아. 오빠 때문에 지금 내가 지금 아직까지 오빠만 믿고 기다리는데 결혼 오빠 때문에 못했어.
그래? 그럼 가라.
어딜 가, 오빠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기다리지 말고 가라. 지금이라도 떠나라. 떠나라, 이 씨발년아.
<laughs> 야, 욕을 하지 마. 욕을 하지 마.
가라. 가고 저기 뭐야, 좋은 남자 만나서
이제 와서? 아니 그럼 진작에 말을 하든가. 뭐 나 만나면 뭐 나중에 결혼하면 뭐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뭐 해주겠다니 뭐 어? AI 인공지능 로봇 사가지고 로봇 청소기 사가지고 뭐 청소도 시키고 어? 뭐 이런 거 다 <laughs> 해주겠다는데 어? 그거 다 거짓말이었어? AI 인공지능 로봇 어? 빅스비보다 더 똑똑한 것들 뭐 해가지고 뭐 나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땀 한 어? 청소도 안 하고 뭐 이런 거 다 해주겠다며.
고소해라. 변호사 선임해서 고소해라.
그게 할 말이야?
내가
이제 와서 그게 할 말이야?
할 말이야.
왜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오빠가 왜 그때 친구가 오빠 친구가 뭐랬어? 그때 비트코인 꾸준히 매수하라고 했지. 왜 그때 비트코인 안 사가지고 이지랄이 응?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거야 도대체. 내가 오빠 때문에 결혼 못한 거 아니야. 그때 비트코인만 더 추가 계속 꾸준히 모았으면 어? 결혼도 진작에 했을 테고 어?
그 옛날 어르신들 그러더라. 돈은 정직하게 벌자고. 돈은 정직하게 벌자.
그래서 정직하게 모았는데 지금 이 모양 이 꼴 아니야. 언제까지 정직하게 살래?
왜 우리 그래도 단칸방 하나에 이렇게 둘이 살면 되는 거 아니야? 단칸방 하나에 월세로?
내가 그러려고 오빠 만난 줄 알아? 나 좋다고 하는 남자들 엄청 많았어.
아니 내가 비록 지금 차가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단칸방 하나 내 월세 정도는 내가 능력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 들을 수도 있어. 네 미래 여자친구한테. 왜 그때 비트코인을 계속 못 모았냐? 어? 이런 소리 듣기 싫으면 조금씩 모아.
좀 꺼. 그걸 좀 끄면 안 돼. 씨발 그걸 좀 끄라고 임마. 계속 키지 말고 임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이게 중요해 지금? 이게 중요하냐고.
난 중요해. 내가 왜 유튜버인데 항상 내 영상이 있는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임마 지금.
그게 중요해 나는. 근데 웃긴 건 왜 조회수가 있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laughs> 아니 씨발.
누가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리고 너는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
아니 꺼. 야!
아니, 그러니까 조회수가 뭐 10회 이상 나와 계속 꾸준히.
나 많이 나왔어. 그래.
그 10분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해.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수익 나와주는 거야.
그게 중요한 거니까. 수익? 뭐 한 10원, 100원 줄까? 수익 나오지도 않아. 다 내 자비로 지금 하는 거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렇게 영상 찍게 됐는데 아 제가 아직은 못 믿어요. 못 믿어서 아직 투자를 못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자신 있게 딱 투자를 해서 나중에 구독자 여러분께 이제 좋은 모습으로 반포자이에 40평에 사는 그런 가난한 가정, 가난한 모습 보여드리게 제 꿈입니다.
아니, 너 지금부터 안 모으면, 아, 진짜 비트코인은, 알트코인은 모르겠어. 퀀텀도 모르겠고. 근데 비트코인은 지금부터 안 모으면 나중에 네가 진짜로 네가 결혼할 확률보다 더 낮은 확률로 0.1 그런 확률로 결혼까지 해가지고 자식을 낳았어. 그 자식이 나중에 미래의 네 자식이 아빠 친구분 유튜브 내가 봤어요. 봤어요. 아빠. 와, 진짜 그 친구분 말 잘하셨네. 왜 안 모았어 그때? 지금 내가 이 영상을 보면서 아빠 친구 영상 보면서 내가 우라통이 터져요. 아빠 밤에 잠을 못 자요. 그 영상 볼 때마다. 왜 그때 안 사가지고 인생을 왜 이렇게 사세요? 어? 웃음이 나와요 아빠? 아빠 어떻게 어?
위하여.
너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어 자식한테.
구독자 여러분 한잔하시죠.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다고.
한 시간 거리잖아요. 용인까지 가면 이천도 가는데 뭐.
제가 이러고 삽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게 맞는 건가요? 이게.
구독자는 너밖에 없어.
그래? 우리 구독자 없어?
구독자는 너야.
아, 그래? 조회수 있잖아.
조회수는 많지. 조회수 많은 게 아니라 <laughs> 조회수는 한 10회 이상 나.
많아?
그러고 보니까 너 대스타다.
됐어요?
기본 조회수 10회 이상 보장해 주시는 우리 유튜브.
보장이야? 아니, 조회하시는 분들 다 궁금한 게 있는데, 조회만 하지 말고 저기 뭐야, 구독 좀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뭐, 요즘 뭐 유튜브 하는 거니까 뭐, 알람 설정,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좀 해주세요. 씨발, 그거 나도 뭔지 모르겠어. 나도 뭔지 모르겠는데, 어?
너 그래서 추천수 눌렀어?
나 안 눌렀어.
너 그래서 추천 눌렀어? 왜 안 눌렀어?
나 그거 보면 꺼.
야, 지금 추천수 나오면
나 꺼. 아니, 조용히 해. 나 구독자한테 나 할 말 있어. 조용히 해. 혹시라도 영상을 재수없게 돌려보다가 이거 뭐지 하고 잠깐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면 보시다가 그냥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멋있게 한번 딱 해주시고, 얘네들이 또 술 처먹고 지랄하는구나 한번 할 수 있어요. 조금만 귀 기울이시면 나중에 만수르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가봅시다. 끝까지 한번. 그래서 여러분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조금 늦었지만 우리 올해는 꼭 성공하는 해가 아니지, 올해는 준비하는 해, 내년에는 터트리는 해가 됩시다. 이상입니다.